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짜잔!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야, 뭐야? <laughs> 야, <laughs> 잠깐만. 야, 이 탱크는 뭐야? 야, 미쳤네, 미쳤어. 와, 씨부럴. 야, 씨. 어, 개좋다잉? 야, 얘들아, 얘들아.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신나는 거 알겠으니까. 얘들아, 그만, 야, 조용히 해봐. 알겠어, 얘들아. 터진다, 그러다가. 터진다, 얘들아, 터진다. 우리 산으로 갈 거거든. 어? 얘들아, 산으로 갈 거니까. 저기, 뭐야. 그, 차 끌고 와라, 얘들아. 차 끌고 와. 어, 산으로 갈 거야, 산으로. 우리 새. 어. 야, 나 이거 타고 갈래. 야, 가, 같이 좀 타자, 얘들아.
리무진입니다. 리무진을 대기시켰습니다.
리무진 어딨어? 리무진 어딨어? 리무진 어딨어? 야, 리무진 어딨냐? 어, 경찰들. 아, 아저씨들, 저 새끼들 좀 잡아가 주세요. 저 새끼들 안 되겠어요. 어, 여기 있다. 가자.
다 빨리 빨리
야, 가자. 아, 타, 이 새끼야. 가자. 야, 너 산 어디 있는 줄 알지?
찍어요 핀.
어?
몰라 몰라 핀 찍어.
아, 이 새끼 산도 모르네. 잠깐 기다려봐. 야, 얘들아, 산 쪽으로 와라. 가자, 가자. 그래, 이 새끼. 어, 내 주소 아주 정확하게 잘, 아, 게임 소리 들린다고? 잠깐만. 음, 아, 이거 뭐야? 어, 오디오 들어가서, 어, 잠깐만, 음성 채팅이 들어가야 되나? 어, 이거 마이크 이거 되는 거 맞는데? 야, 제대로 돼 있는데? 어, 제대로 돼 있어. 아유. 여러분들 이제 초대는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스물네 명이기 때문에 초대는 끝났고, 야, 빨리 가!
아 작박어 이 개새끼야.
어, 빨리빨리 가자. 얘들아, 좀 싸우지 말고 가자.
아니 씨발 작작 박으라고 이 개새끼.
싸우지 말고 가자. 싸우지 말고 가자, 얘들아. 새해다. 어, 인성 챙겨, 얘들아. 싸우지 말고 가자. <laughs> 아, 너무 개판이야.
아 비켜 이 개새끼야.
빨리 가, 이 새끼야. 응. 어, 그래. 운전, 운전 아주 잘하고 있네, 이 새끼. 어, 좋다.
차가 똥차가 됐어요.
이거 니네 차냐? 니 차야?
아 쌤 쳤어요.
아, 쌤 쳤어? 잘했어. 그래. 야, 좀 애빌려면 좀 좋은 거 좀 해비지. 이게 뭐니? 어?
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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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제일 리무진 같은 걸로 하나 훔친 건데.
아. 야, 근데 너, 너 그거 없니? 아이씨. 내가 이거 해줘야겠네. 기다려봐. 응. 아, 여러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지금 저기 폭죽 하러 가는 거니까.
I take it this isn't a social call.
어, 지명수배 해제 좀 할게.
No problem. I'll get 'em Off your back.
야, 핵 쓰지 마라 얘들아. 어, 부탁 좀 할게. 핵 쓰지 마. 아이씨.
당장 박아 이 미친 새끼들아.
아, 이 새끼들 이거 이씨.
존나 박아대네. 좀 안전하게 가자, 무난하게.
어, 우리 천, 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 야, 요원 이거 왜 자꾸 전화 오냐? 그래, 얘들아, 천, 천천히 가자.
내려 내려 내려
왜, 왜, 왜?
내려 내려. 어떤 새끼가 스파이크 깔았어.
아, 아, 스파이크는 또 뭐야?
바퀴 터졌어 씨발.
어, 그래. 다음 차, 아, 이 새끼 좀 너무 후지다. 어, 야, 이 새끼 좀 차, 야, 차 난다, 이 새끼. 어, 그래, 니 걸로 갈게. 그래, 가자. 어, 이 새끼. 좋아. <laughs> 야, 뭐야?
<laughs>
<laughs> 야! 아니, 이거 반칙 아니야?
피 찍은 대로 가요. 피 찍은 대로.
와, 개사기다, 이거. <laughs>
아, 이 새끼.
야, 이거 뭐야? 어, 개쩐다. 아니, 이런 차가 있어?
네, 있어요.
어, <laughs> 어, 개좋다. <laughs> 아, 뭐야?
사람 새끼면서 차
야, 요새 이제 지티에이가 미쳤구나. 어? 야, 이러면 경주가 필요가 없잖아. 야, 씨. <laughs> 애들, 애들 다 날아서 오는 거 봐. <laughs> 야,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얘들아. 어, 총 쏘지 마. 와, 이런 차가 있구나. 음, 그래, 그래, 그래. 아, 운전 좋다, 운전 좋다, 부엉이. 새끼. 어, 고개 흔들지 마. 주댕이 후리고 싶으니까. 어, 음, 얘들아, 천천히 따라와라. 어, 돈 있는 새끼들만 날아다니네. 이게 여러분들, 이게 차이입니다. 돈 있는 새끼들과 돈 없는 새끼들의 차이. 어, 돈 없는 새끼들 지금 뭐하고 있나 볼까?
내려온다.
기다려봐. 아, 이, 이런 새끼들 돈 없는 새끼들이지. 어? <laughs> 걸어다니는 새끼들. 그래.
씨발, 그래 나 돈 없다.
어, 우리는 상류층이니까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어? 야, 전투기 타고니 말지? 전투기가 오네, 이 새끼. 야, 오지마, 야, 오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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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하지마. 어? 어, 하지마, 하지마. 천천히 가. 야, 이거 장판을 잡아라 하면 이거, 씨, <laughs> 나, 날아다니잖아, 이거. 어? <clears throat> 어. 야, 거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나왔습니다. 우리 새해에는 여러분들 말썽 피우지 말고, 어, 우리 착하게 삽시다, 여러분들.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착하게 살자, 착하게. 아, 그래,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래요, 그래요. 음, 음. 아, 제트팩도 있어? 야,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착, 착지 잘 시켜봐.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야, 나머지 애들 여기 착지시키지 마라. 어, 하자마자 착지시켜버리고. 어, 그래, 그래. 야, 저 애기는 뭐야? 와, 간지나는 거 뒤진다. <laughs> 야, 씨. 개쩌는데? 야, 씨, 뭐야? 얘들아, 여기 사람만 올라와, 사람만. 어? 어, 사람만 올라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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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야, 개멋있다. 야, 이런 날 폭죽 터뜨려야 돼. 어, 이런 날. 그지? 빨리 와, 빨리 와. 야, 그지 새끼들 오고 있냐? 와, 이 새끼들 아직도 안 오는 새끼들은 뭐 하는 새끼들이야. 얘들아, 빨리빨리 와. 어? <clears throat> 어. 야, 이 옷은 뭐야? 와, 이 새끼 나 잡아주세요 광고하고 다니네. 어? 야, 마스크 좀 멋있다, 이 새끼. 어우, 간지 지린다. 어, 야. <laughs> 이 새끼 컨셉, 어, 정확하게 잡았네. 그래. 어, 컨셉 확실한 새끼들 없냐? 어? 자, 여러분들 싸우지 마시고 저기 일렬로 줄 서세요. 우리 폭죽 터뜨려야 되거든요. 자, 일렬로 여러분들 제 앞에서, 자, 자, 내 앞에 일렬로 서세요. 어우, 얘, 얘는 뭐야? 그렇지, 그렇지. 자, 좀, 좀 띄엄띄엄. 얘들아, 이거 가까이 있으면 애들 죽는다잉. 어, 띄엄띄엄해, 띄엄띄엄. 어, 옆에 사람 안 칠 정도로 띄엄띄엄 쓰세요, 여러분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오늘 애들 말 잘 듣네. 좋아, 좋아, 좋아. 아, 새끼 말하자마자 때리네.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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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야, 눈, 야, 눈사람. 모가지 따버린다. 어? 야, 모두 이거 집어. 모두 이거 집어. 자, 여러분들 이거 집으세요. 여러분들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어, 이거 집, 야! 눈사람 자꾸 던져. 야! 하지마. 야, 아직 쏘는 거 아니야, 씨! <laughs> 야, 야, 아직이야, 이 새끼들아! 아직이라고! 야, 아직이라고! 야, 이 새끼 내 말 안 들리냐? 아직이라고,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 야, 아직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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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야, 아직이야. 뭐, <laughs> 이 새끼 막 쏘네? 아니야, 아니야. 애들, 애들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래서 이기적인 새끼들이네, 이거. 기다려, 애들아. 아직, 올라면 아직 멀었어. 애들아, 애들아, 안 돼! 안 돼! 지금 쏘면 안 돼! 어? 지금 쏘면 안 된다고, 애들아. 우리 거지들 기다려야 돼. 기다려, 기다려, 애들아, 기다려. 어, 기다려, 기다려. 자, 여기서 누구 죽이지 말고, 어, 우리 애들, 그렇지, 말 잘 듣는다, 말 잘 듣는다. 그렇지. 그렇지, 애들아. 어, 그만 쏴, 이 새끼야. 음. 아, 그지 새끼들 이렇게 안 와, 이씨. 이 새끼들 기다리고 있는데, 이씨. <laughs> 아, 이 새끼들 이제 산 타고 있네, 이씨. 어, 좀 기다리자. 조금만 기다리자, 얘들아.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자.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얘들아. 죽이지 마세요, 죽이지 마세요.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제발. 그렇지. 야, 잠깐만. 이 새끼는 여기서 배그하고 있네. 잠깐만. 너 이 새끼, 야, 삼렙, 삼렙 뚜껑 먹고 왔네, 이 새끼 이거. 어? 배, 여기서 배그하고 있네, 이거, 이씨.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나 조금만 기다려라, 조금만. 어, 그지 애들 와야 되니까. 어, 조금만 기다리자. 하, 이거 새해마다 하던 건데, 어, 일월 일일날 하고 있네. 그래, 그래. 어? 야, 아무리 이 새끼야 삶이 고달퍼도 임마, 아직이요. 아, 쏘지 마, 이 미친 새끼들아, 이씨. 그만 쏴. 음. 야, 우리 시청자들, 얘들아, 지금 시청자 개 많아, 얘들아. 너네들 이런, 어? 이런 시청자들 니들 본 적 없지? 어, 여기 앞에서 얘들아, 니들, 어, 돋보여야 될 거 아니여. 어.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어, 그 새끼 거의 나왔다, 거의 나왔다. 야, 오 분만 기다리자. 어. 야, 이 새끼 집념 대단하다, 이 새끼는. 어, 탱크 타고 오는 새끼들 이거 집념 대단해, 이 새끼 이거. 아. 음. 여러분 기다리세요, 여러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어. 야, 눈 싸, 야, 눈, 야, 눈 그만 때려. 나 죽겠다. <laughs> 얘들아, 다 같이 해야지. 어, 다 같이 해야지, 다 같이 해야지. 어, 조금만 기다려. 야, 너 어디 가냐? 어, 야, 뭐야? <laughs> 야, 저거 사야겠다, 저거는. 야, 저거 좋다. 어, 야, 씨. 개좋네. 음. 옛날에 천 명 넘긴 건 애들 얘기하지 마. 지금이 중요한 거야. 알겠지? 어? 어, 지금이 중요하지. 씨. 옛날 뭐가 중요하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딱, 어, 딱 삼 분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 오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어, 그냥 탈락자로 처리하도록 하고, 저희들끼리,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삼 분만 기다릴게요. 삼 분만 기다릴게요, 여러분들. 어, 딱 삼 분만 기다릴게요. <clears throat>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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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어, 야, 도끼다! <laughs> 어, 도끼님 랩해주세요. 어, 야, 도끼 있다, 여기. 야, 이 새끼, 이거. 어, 야, 진짜 도끼랑 똑같은데? <laughs> 야, 야, 도끼다, 도끼. 어, 새끼. 야, 컨셉 확실한 애들 좀 있네. 어? 어. 야, 오고 있냐? 아, 얘들아, 빨리빨리 와라. 어, 너네들 때문에 지금 우리 기다리고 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줄, 야, 포지션 잡아. 어, 포지션 잡아, 얘들아. 포지션 잡아. 이제 슬슬 준비하자, 준비하자. 어, 포지션 잡아, 얘들아.
야, 야, 저 불 뭐야? 야, 불 뭐냐고, 야! <laughs> 빨리 꺼, 불. 야, 야, 야. 아! 아! 나 불 탈 수 없어! <laughs> 야, 불 누가 했어, 이씨. 어, 꺼졌다, 꺼졌다, 꺼졌다. 어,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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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하지마. 야, 하지마. 너 그러다 터진다, 또. 어. 얘들아, 자세 잡아, 자세 잡아, 얘들아. 이제 시작할 거야. 저 새끼들 안 온다. 아, 준비하자, 준비하자. 자, 여러분들. 자, 모두 정면을 향해서 여러분들 조준. 자, 여러분 조준해주세요. 여러분 조준해주세요. 아직 쏘지 마시고, 쏘지 마시고. 자, 이천십팔 년 여러분들. 아직, 야, 기다려. 야, 좀 주워. 야, 퍼져. 넓게 퍼지란 말이야, 얘들아. 어, 퍼져. 어. 자, 퍼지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천, 이천십팔 년도. 자, 쏴주세요! <laughs> 와! 야, 개멋있다, 야! 이천십팔 년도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후후! 야, 개멋있네? 어? 야, 뭐야, 왜 다 뒤졌어? <laughs> 나도 돌아갈래! 어! 자, 여러분, 새해도 건강하시길 여러분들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천십팔 년도 여러분들, 어, 이천십팔 년도도 저와 함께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라이더.